랜덤 채팅 사이트가 있었다고 해요.
네.
거기서 한 분 여성분을 섭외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초대녀를 불러서 세 분이 관계를 같이 하신 거네요.
그래서 네, 초단을 불러서 셋이서 관계를 하게 됐죠.
네.
네.
그런데요?
그렇게 해서 만남을 가졌는데 처음 딱 봤더니 그 채팅에서 얘기했던 것보다 더 나이가 많아 보였대요.
네. 음.
한 7, 8살 정도 더 많아 보였던 분이고,
네.
그래서 그렇게 한 2회에서 3회 정도 이제 그런 관계를 가지고 모텔을 빌려가지고 거기서 이제 관계를 가진 다음에 갑자기 소장이 날아온 거죠.
네, 안녕하세요. 사랑학개론 MC 정애연입니다. 오늘은 법무법인 정향 안세훈 변호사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번 주에 코로나로 고생하셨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시청자분들한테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아, 예, 저는 이제 12년 차 변호사로 일하고 있는 안세훈 변호사라고 합니다. 네, 많은 이혼 사건, 가사 사건 담당하고 있고요. 오늘 사랑학개론에 이번에 두 번째로 나왔죠.
네.
네, 나와서 또 이렇게 보니까 참 좋네요. 오늘도 더 자극적이고 <laughs> 재밌는 이야기를 준비했으니까 재밌을 것입니다.
자, 오늘은 10년 뒤에 들어온 양육소송에 관련된 사건을 가져오셨다고 들었어요.
네.
어떤 사건일까요?
의뢰인은 남성분이셨어요. 저희 사무실에 딱 오셨는데 어두운 표정으로 이제 소송을 이제 본인이 당했다라고 하면서 오셨는데 자세한 이야기를 제가 한번 들어봤더니 이분이 지금 아내분이랑 같이 오셨어요. 오셨는데 이거는 이 소송 관련된 거는 이 아내를 만나기 전에 있었던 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셨고, 근데 그 여자친구, 그러니까 이 아내분이랑 결혼하기 이전에 결혼을 전제로 만났던 여자친구가 있었대요.
오, 네. 네.
근데 그분이 굉장히 특이한 성적인 취향이 있었습니다.
네. 어떤 거죠?
이제
특이한 성적 취향이라고 하면 저도 잘 모르니까.
얘기를 듣고 제 귀를 의심할 정도로 굉장히 아주 독특한 취향이었어요.
그게 뭔가요, 그게?
그게 그러니까 그 여자분과 남자분 커플이잖아요, 둘이.
네.
둘이서 정상적으로 하면 되는데 뭔가 새로운 제3자를 끌어들여서 하는 걸 여성분이 원했대요.
네. 여성분이? 오.
그래서 처음에는 당연히 의뢰인은 거부를 했다고 합니다.
네.
아니, 어떻게 그럴 수 있냐.
네.
내가 널 사랑하는데. 그런데 이 여자분이 계속해서 좀 진지하게 얘기를 했대요. 오빠, 나는 이런 걸 해보고 싶다.
그런 걸 원한다. 네, 네.
뭐 그런 걸 본인이 원한다고 하니까, 그러면 이 사람 어디서 찾냐 하니까 뭐 랜덤 채팅 사이트가 있었다고 해요.
네. 네.
거기서 한 분 여성분을 섭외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초대녀를 불러서 세 분이 관계를 같이 하신 거네요.
그래서 네, 초단을 불러서 셋이서 관계를 하게 됐죠.
네.
네.
그런데요?
그렇게 해서 만남을 가졌는데 처음 딱 봤더니 그 채팅에서 얘기했던 것보다 더 나이가 많아 보였대요.
네.
한 7, 8살 정도 더 많아 보였던 분이고,
네.
그래서 그렇게 한 2회에서 3회 정도 이제 그런 관계를 가지고 모텔을 빌려가지고 거기서 이제 관계를 가진 다음에 그런 일이 있고 그냥 자연스럽게 그 관계가 정리가 됐죠. 네, 예, 뭐 단발적인 관계니까 뭐 계속 뭐 연락하거나 이렇게 하지도 않았고.
그렇겠죠. 어떻게 네네네네.
근데 그 전 여자친구와는 뭐 연애를 계속 정상적으로 하다가 아, 이거는 좀 뭐 그 사건 때문에 헤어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계속 할 수는 없겠다 해서 자연스럽게 헤어졌다고 해요.
네.
그리고 우리 의뢰인은 다른 여성분을 또 만나게 되고 그분이랑 이제 결혼도 하고 아이까지 있는 상황에서 갑자기 소장이 날아온 거죠.
네. 어느 분한테 날라온 거죠? 소장이 그럼?
소장을 봤더니 이게 좀 내용이 어려운데 인지청구의 소라고, 그게 뭐냐면 이 아이가 있는데 이 아이가 우리 의뢰인의 아이라는 것을 인정해달라 라는 소송이 들어오면서 또 이 아이에 대한 과거의 양육비, 이 아이가 몇 살이니까 이 아이를 키우는데 들었던 양육비를 달라.
네. 네.
그리고 그 이후부터 장래 양육비도 또 발생하잖아요. 월 얼마씩 달라라는 소송이 들어왔습니다.
네네. 네네. 아, 그러면 관계를 가졌던, 초대녀로 초대했던 그 분이
네. 네, 초대녀가, 맞아요. 초대녀가 소송을 제기한, <laughs> 이거 제가 빠뜨렸네.
그 소송을 제기한 거죠. 네네. 그래서 제가
초대녀가 소송을 제기한 거예요.
10년 동안 들어온 양육비 소송 사건이 초대녀가 그러면 신청을 하신 거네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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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gasps> 그러면 그 당시에 두 번, 세 번 만에 관계를 가졌는데 임신이 되셨던 거예요?
네, 그때 뭐 피임은 따로 안 했다고 해요.
네.
그래서 뭐 그런 과정에서 뭐 정확히 몇 차례인지는 워낙 오래된 일이기 때문에 의뢰인도 정확하게 기억은 하지 못하는데 뭐 한 10번 넘게 이렇게 만나진 않았다고 합니다.
<gasps> 네. 네.
단발적으로 뭐 그냥 가끔씩 아주 뭐 불규칙적으로 그런 뭐 불러서 연락해서 같이 만나서 관계를 가지고 했는데 그게 임신이 된 거죠.
네. 와, 그러면 그 소장 내용에는 지난 10년간의 양육비랑 대충 내용이 정확하게 어떻게 되는 거죠?
네. 네.
소장 내용에는?
지난 10년간의 과거 양육비로 한 1억 원 정도를 청구했고요.
<gasps> 네.
그 다음에 미래에 줘야 될 양육비로 월 한 100에서 200만 원 정도를 청구한 거죠.
금액이 상당히 큰데 남편분은 아이가 있었던 사실조차도 모르셨을 거 아니에요.
네. 몰랐죠. 네. 모르는 상황에서 이렇게 소송을 당하게 된 거죠.
네.
그래서 너무 놀랬고, 그런데 아, 설마 내 아이일까라고 생각을 해서 인지청구잖아요.
네. 네.
그런 이제 청구 중에 과거 양육비, 미래 양육비도 있고 인지청구라고 이 사람이 내 아이가 맞는지를 확인해 주세요 라는 청구도 있었는데 친자 감정을 해보니까 99.9% 일치.
네. 네. 응. <gasps> 어떡해. 어이구.
내 아이는 맞았던 겁니다. 의뢰인의 아이는 맞았던 거죠.
와, 근데 10년 동안 얘기를 안 하고 10년 만에 나타난 거잖아요.
네. 네.
그전엔 아예 연락이 없었던 거예요?
네, 그 부분이 저도 의심스러웠는데 왜 만약에 어떤 여성분이 뭐 미혼모로서 아이를 낳게 되면 당연히 남자분에게 양육비를 청구하거나 이렇게 할 거잖아요.
네. 음. 그리고 바로 임신 사실을 알렸을 거고, 네.
왜 안 했을까? 그렇죠. 알렸을 거고 내가 임신했고 이걸 어떻게 할까 이제 상의를 했었어야 되는데 왜 안 했을까?
네. 음.
저도 그 부분이 가장 의문이 드는데 이건 뭐 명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제 예상으로는 그 전에 이제 이게 정상적인 관계가 아니었잖아요.
네. 그쵸.
셋이서 관계를 가진 것도 맞고 그래서 그리고 사실상 그 전에 이제 이 지금 아내분과 결혼하기 전에 이전 여자친구와 있었던 관계이긴 한데 그 여자친구와 사실은 좀 관계가 깊었다고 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게 사실혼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어서 그 사실혼인 상황인데 만약에 또 이 남자의 아이를 가졌다 하면은 상간녀로도 소송을 당할 수가 있거든요.
음. 음. 그럼 그 기간 동안 참았던 거네요, 어떻게 보면.
네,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 상간녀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기간이 뭐 안 날로부터 3년, 또 불법행위가 있었던 날로부터 10년이니까 네, 10년 동안 기다린 게 아닐까.
아. 어. 10년 동안 기다린 거네요, 어떻게 보면.
또는 이게 한 가지 가능성이 있고, 두 번째는 뭐 이제 좀 더 이 과거 양육비를 많이 청구하기 위해서 기간을 좀 묵혀놨다가 청구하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
어. 네. 아.
네. 근데 정확한 이유는 알 수는 없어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추측이시라는 거죠?
네, 추측이죠.
네네.
그런데 더 놀라운 점은 뭔지 아세요?
모르죠.
이 소송을 제기한 그 초대녀 분한테 아이가 지금 하나가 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 아이가 하나가 아니라고 합니다.
그럼 몇 명인 거예요?
그 아이가 둘이 더 있대요, 위에.
그럼 이제 다, 배달은 다.
네, 알고 봤더니 아버지도 다 다르고.
그럼 결혼하신 적이 있어요?
아니요, 저희가 확인한 바로는 결혼한 적은 없다고 합니다.
와.
결혼을 안 하고 계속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어떻게 아이를 가지게 됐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이렇게 계속 미혼인 상태로 아이만 지금 세 번째 아이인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면 이분뿐만이 아니라 다른 아이들의 또 관계를 가졌던 남성분에게도 똑같이 소송을.
뭐 그거는 저희가 확인할 수는 없는데, 네, 그렇게 저희는 좀 많이 의심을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
네네.
이전에도 이런 전력이 있기 때문에 양육비를 청구해서 많이 받아낸 전력이라든지, 뭐 아니면 이걸로 뭐 국가의 여러 가지 뭐 출산 장려금이라든지 이런 혜택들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런 것들을 또 받은 상황이 아닌가라고 의심이 들고 있는 상황이죠.
아.
사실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지 않거든요. 일반적 여성이면 사실 애를 키운다는 게 쉽지도 않고,
그 아이를 다 키운다는 것도 좀 대단하신 것 같긴 하거든요.
그렇죠. 네, 쉽지 않고 이거를 아이를 키우려면 돈도 들어가고 하는데 뭐 어떤 남성의 도움도 필요하고 이런 것들을 당연히 도움을 요청을 하는 게 정상적인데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게 너무나 비정상적이고, 그리고 이게 첫 번째 아이도 아니라는 거.
네. 네. 그쵸. 네. 와.
이전에 이런 경험이 있었으면 그런 경험으로 뭔가 노하우를 터득하지 않았을까라는 어떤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 있는 상황인 거죠.
와, 진짜 이것도 보통 약간의 사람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굉장히 또 놀라운 점이 이분이 기초생활수급자예요.
네.
네, 기초생활수급자인데 또 그 수급자의 지위를 잘 이용을 해서 또 굉장히 좋은 곳에 넓은 아파트를 임대 아파트로 살고 있습니다.
힘드시구나. 네. 네.
또 새 아이의 또 양육하는 양육자로서 그 조건을 충족을 해서, 네.
네, 네, 네. 그리고 또 아이들의 SNS를 요즘 SNS 워낙 발달해 있다 보니까 SNS를 확인해 보니까 생일날 이럴 때 막 현금 다발 막 이렇게 주고 명품 선물 이런 게 돼 있고.
그쵸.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정말 이게 경제적으로 힘든 상황에서 했을 거라고 전혀 보이지 않는 이런 것들이 발견이 되는 거죠.
오.
그러니까 점점 의혹은 증폭이 되는 거죠. 아니 왜 이렇게 정상적이지 않은 소송을 이런 정상적이지 않은 매우 비정상적인 타이밍에 했고 그 이전에도 이러한 유사한 사례도 있었고 참 이 소송의 어떤 의도나 목적이라는 게 참 궁금하죠.
불순하네요. <laughs> 네네네네.
저 입장에서는. 양육비 관련된 판례를 좀 설명을 드리면 이 사건 소송이 어떻게 될까 저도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네.
아직 진행 중에 있긴 한데 대법원 판례 중에는 뭐 일방적이고 이기적인 목적이나 동기에서 이제 소송을 제기하거나 또는 뭐 자녀의 이익을 위해서 특별히 도움이 되지 않거나 뭐 양육비를 상대방에 부담시키는 것이 뭐 오히려 형평에 어긋나거나 이러한 사정들이 있으면 과거 양육비 소송이라고 무조건 받아들이진 않거든요.
네. 아유.
기각하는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대법원 판례에 근거해서 좀 이 소송이 뭔가 미심쩍은 게 있다.
아.
네, 아직은 좀 더 살펴봐야겠지만 네, 그런 걸 하면서 좀 양육비의 감액이나 기각을 좀 구할 생각입니다.
네네. 양육비를 주긴 줘야 되겠죠.
아, 그렇죠.
친권이 어쨌든 확인이 되기 때문에.
네, 네,
그치만 이제 퍼센테이지적으로 좀 더 좋은 결과, 좋은 방향으로 해결되길 저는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오늘은 안세훈 변호사님과 함께 한 10년 전 과거 양육비 청구에 관련된 사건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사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